여기가 이계. 이렇게나 그랑버스와 닮은 세계라니. 이계의 문을 넘어보다니. 교주의 말이 맞았네. 절 찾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왕께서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이 그랑버스의 역사를 듣고 싶다 하시는군요.
왕께서 이곳의 역사를요?
자세한 건 저쪽 세계로 가 직접 들어보도록 하세요. 이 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건 이계의 문? 이계의 문으로 들어갔다간
<laughs> 걱정 마세요. 소멸하지 않을 겁니다. 문이 반쯤 정화돼서 이쪽에서도 넘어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래도
두렵습니까?
아니요. 왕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든 무섭지 않습니다.
충직한 신하로서 더할 나위 없는 대답이로군요. 자, 그럼 가세요. 가서 우리의 왕을 뵙고 오는 겁니다.
히스토리아로는 이곳의 역사를 읽을 수 없다는 건가?
누구냐?
그런데 왕을 어떻게 찾죠?
<laughs> 보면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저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와, 왕이시여. 그랑버스의 섭나를 기록하는 자이자 당신의 충실한 종 다프네라고 합니다. 저를 기억하시겠습니까?
네가 그곳의 기록자로군.
그렇습니다. 당신께서 직접 편린을 내려주셨던...
말은 누구든 할 수 있지. 네가 정말 삼라의 일족이라면 증명해봐라.
네?
내게 힘을 받았다는 증거를.
흥. 예!
그만. 이만하면 됐다.
왕이시여.
데몬 게이트가 보낸 자가 맞군.
데몬 게이트? 그게 누구?
그렇다면 묻지. 너는 이 세계가 어떻게 탄생한 것인지 알고 있나?
네?
모르는 건가?
아닙니다. 별의 마법사와 그의 네 제자가 모여 만든 세계 창조의 마법으로 탄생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 만들어졌는지는 알고 있나?
그것은... 죄송합니다. 별의 마법사와 네 제자 모두 이계 생성 이전에도...
이게? 지금 이곳을 내 세계를 감히 이계라 칭한 건가?
네.
죽고 싶은가 보군.
실언이었습니다. 용서를...
다신 내 앞에서 내 세계를 이계라 부르지 마라. 다시는 그런 말을 입에 담지 못하게 죽여버릴 테니.
선처에 감사드립니다. 다신 그런 말을 입에 담지 않겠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해라.
별의 마법사와 네 제자 모두 이 세계를 만들기 이전에도 특이점이었던지라 그 힘의 변수를 수용할 수 없어 삼라에 기록되지 않아.
모른다는 거로군.
하지만 기록에 따르면 세계 창조는 별의 마법사가 발휘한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추해보건대 아마 시간의 마도사를 위해 창조를 시도한 것이 아닐지.
시간의 마도사를 위해서라. 그래서 이쪽의 시간과 저쪽의 시간이 다른 것인가?
이곳의 시간이 다르게 흘러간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래. 이곳이 그쪽보다 몇 배는 더 빠르게 흘러가지. 세계의 끝을 볼 정도로.
그럼 이곳의 역사는 얼마나... 아니, 이곳은 몇 년도인지.
네 삼라에 이곳의 역사는 기록되어 있지 않나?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랑버스가 아니다 보니 삼라에도 기록이...
우리의 역사는 삼라에조차 기록되지 않았다는 건가? 아니, 애초에 역사를 만들 수 없는 세계인지도 모르지. 이 얼마나 불완전한 세계란 말인가?
왕이시여?
삼라에 기록되는 것은 분명 그랑버스에 한해서라고 했던가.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됐다. 그 세계를 부수고 그 세계를 가져. 이곳의 역사가 진짜가 되게 만들 테니.
어떤 일이든 돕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가 날 위해 해줄 일은 하나다. 네가 가진 그 삼라, 그 기록을 모두 보여라. 그곳의 역사에 대해 알아야겠으니.
제가 가진 힘이 왕께 도움이 된다니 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뭐든 물어보시지요. 어떤 것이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눈을 조사해보고 싶다고?
그래, 정령을 꾹꾹 눌러 담은 그 눈을 조사해보고 싶어.
거절하지. 이건 쉽게 건드려서 될 물건이 아니야.
이터널 파이어라고 들어봤어?
처음 들어보는데.
끝없이 타오르는 불꽃이야. 목표가 소멸할 때까지. 난이도가 높은 마법이라 쓸 수 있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지. 난 그걸 쓸 수 있어.
그 이야기를 갑자기 왜 하는 거지?
그 마법으로 네 양친을 가둔 얼음을 녹여줄게.
어때? 나쁜 거래는 아니지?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되지?
간단해. 그 눈의 세포를 조금만 빌려주면 되는 거야. 생채기도 남지 않을 테니. 안심해도 좋아.
지금 당장 시작하지.
보기와는 달리 화끈해서 좋...
멈추거라.
어?
아크날.
둘, 당장 떨어지거라.
왜 그러시죠?
그걸 몰라서 묻는 게냐?
잘 모르겠군요.
스카디, 물러서거라.
무슨 일인지 설명해준다면.
비키라고 했느니라.
미안하지만 지금은 비켜줄 수 없어. 중요한 일이 있거든.
그렇다면 힘을 쓸 수밖에 없느니라.
기다려. 진심이야?
진심이니라.
무슨 일인지 설명해줘. 그렇지 않으면 나도 진심으로 임할 수밖에.
볼일은 저 아이에게 있느니라. 금기인 생명창조에 손을 댄 것도 모자라 정령 빙의까지 손을 대? 네 이놈! 자연의 법칙을 건드리지 않는 것이 마법사의 소양이거늘.
법칙에 얽매여서는 높이 올라갈 수 없어요.
그 입 닥치거라! 신의 영역에 발을 들인 니놈의 오만함을 자랑하는 게냐?
그게 뭐가 잘못된 거죠?
세상의 법칙을 건드리면 흐름이 엉망이 되느니라. 그렇기에 엄격히 금하고 있는 것이야. 그걸 니놈이 마법사의 성지인 이 휘광의 탑에서 버젓이 모독에도 정도가 있는 법이다.
전 높이 올라가야 해요.
아니, 니놈의 날개는 이미 꺾였느니라. 그 불꽃을 피울 다른 곳을 찾아보거라.
잠깐만요. 대마법사님!
오늘부로 니놈을 휘광의 탑에서 추방하겠다. 다시는 이쪽에 발도 들이지 말거라.
진심입니까? 자기 그랜드마스터인 저를 추방한다고요?
그게 다 무슨 소용이더냐. 실력만으로 오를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니라.
아,
이틀간의 유예를 줄 테니 썩 꺼지거라.
잘못했습니다. 모든 자료를 다 파기하고 다시는 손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이미 자료는 내가 다 파기했느니라.
어떻게 그런... 제가 그걸 위해 몇 년 동안...
니놈과 더 할 말은 없다.
아크날.
<laughs> 브람스, 나 약속 못 지킬 것 같아요. 쫓겨나 버렸어. <laughs>
나는 루나, 달의 여신이랍니다. 달의 기운이 충만해졌군요. 어머, 어떤 걸 보고 싶어서 왔나요? 와, 이전보다 더 강해졌어요. 나에 대해 더 알고 싶나요? <laughs> 성장했네요. 어머, 어떤 걸 보고 싶어서 왔나요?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만빙철로 만든 옷이라는데 차갑진 않네?
모든 역사는 이 손 안에 있습니다.
갑옷만 바꿨는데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원한다면 얼마든지 보거라.
내 이름은 스카디. 오닉스 가문의 대표 아이린입니다.
핑계대 마.
위대하신 GSP 소속 공무원 위씨를 소개합니다. 이 좋은 재료들은 다 어디서 났어? 최고인데?
얼른.
돈 많이 벌고 싶다. 내 동생 호강시켜주게. 정비 완료! 어디든 갈 수 있겠어. 좋아하는 건 돈이랑 기계. 조심해! 내 동생 호프.
감전되니까. 아군을 분석하는 건 좋은 자세죠. 좀 더 강해졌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출력 한계점 상승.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둘러보고 가라. 더 강해졌다고? 귀찮게 됐군. 몬스터 헌터 사장 헤라클레스다. 이래봬도 하프다. 마루가는 내 동생이지. 어떤 의뢰를 시키려고 이러는 거냐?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둘러보고 가라. 이쯤이면 됐어. 수고했다. 몬스터 헌터 사장 헤라클레스다. 더 강해졌다고? 귀찮게 됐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둘러보고 가라. 어떤 의뢰를 시키려고 이러는 거냐? 이래봬도 하프다. 마루가는 내 동생이지. 이쯤이면 됐어. 수고했다. 몬스터 헌터 사장 헤라클레스다.
무엇을 보러 찾아왔느냐? 강해지고 있는 것이 보이느냐? 원한다면 얼마든지 보거라. 이 정도로 힘을 끌어올리다니 제법이구나. 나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게냐? 전성기 때의 힘이 돌아오고 있구나. 원한다면 얼마든지 보거라.
역사는 새로 쓰일 것입니다.
내 불꽃은 꺼지지 않아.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내가 원하는
모두를 지킬 불꽃이다.
끝낼 겁니다.
애썼으니까 알아서 잘 모셔봐요.
새로운 모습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이 힘을 빛으로 가득한 세계를 위해 그라렌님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뉴 프레이랍니다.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새로운 모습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그라렌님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뉴 프레이랍니다. 이 불행의 고리를 끊고 전쟁을 끝낼 겁니다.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잘 봐요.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을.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만빙철로 만든 옷이라는데 차갑진 않네? 내 불꽃은 꺼지지 않아. 모두를 지킬 불꽃. 만빙철로 만든 옷이라는데 차갑진 않네? <laughs> 날 보고 싶어 왔니? 내 불꽃은 꺼지지 않아. 모두를 지킬 불꽃이니까. 만빙철로 만든 옷이라는데 차갑진 않네? 날 보고 싶어 왔니?
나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게냐? 무엇을 보러 찾아왔느냐? 원한다면 얼마든지 보거라.
내 이름은 스카디. 빙결의 만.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이웃은 상복이랍니다.
위대하신 GSP 소속 공무원 위씨를 소개합니다.
정말이에요. 저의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십니까?
이래봬도 하프다. 마루가는 내 동생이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둘러보고 가라.
몬스터 헌터 사장 헤라클레스다.
용접이 회가락한다.
슈프림랩의 책임자.
어서와. 난 리리스.
시온해.
우린 호문클루스야.
나는 피 대신 황금이 흐를지도 모르겠.
이래봬도 극비라는 모양이야.
저 이 안경은 멋입니다.
조심히 보게. 많이 말아주세요.
눈이 나쁘진 않아요.
알고 싶나요?
뭘 빤히 쳐다보고 있어?